야, 이게 버서커로 다크나이트 상대가 힘든 걸로 알고 있는데 너무 좋았습니다.
어우, 이것만 잡으면 된다. 재련건. 우안만, 우안이 재련건만 잡으면 된다. 음. 여기 뺐어요, 초반에. 이거 지열 한번 남았거든요. 지열만 잘 간파하면 돼요. 이게 인디오가 저게 지열에다 축지 뽑은 거 잘 막히거든요. 그렇지.
오, 바로 콤보 갑니다. 듀얼, 듀얼은 다 빡세가지고 근데 누군가는 상대해야 돼.
네, 맞아요. 이거 두 번. 와, 스톡, 씨바.
이,
아, 괜찮아요, 이거. 이 정도 맞아도 돼. 이거 맞아야 돼.
오, 이것도 버그?
그렇지, 버그 터져도. 이십, 이십, 이십.
오케이! 누가 아슬아슬하게 찍으래. 어, 안전하게 찍어야지.
그렇지.
오, 이거 너무 무리했어, 이건. 이건 우안 너무 무리했어요.
아, 이건 우안 너무 무리했어요. 아깝다, 이거. 온. 아, 퀵 쓰면 안 됩니다, 이거. 맞는 게 나아요, 그냥. 오!
오! <laughs>
류류류화. 음.
뭐라고요?
이게 육육육이란 뜻이 류류류화예요. 아, 이거 중국어로 따지면은.
아.
우안, 짜요! 짜요, 짜요. 음. 사람들 이 말할걸요. 컬링 이 새끼 중국인 다 됐네. 웃기다니요. 전력으로 얘기한대.
어, 이번에는 바이오가 뒤에 남네요.
와, 딜 다 박았어요. 예. 오, 방금 원숭이 잡기 그걸.
오! 야, 저 근거리에서 바로 저거 뭐였지?
예.
날개 깨기로 대처하는 게 너무 좋은데요?
예. 예.
저도 사실 저거 보고 스킬 트리 바꿨거든요. 와, 됐다, 잡았다.
류류류야! 짜요! 이야, 씨바. 아, 씨바. 와, 씨바. Best good play! It's you! 아, 이건 큰일 날 뻔했다, 제업에.
그렇죠.
한 대만 하면 터집니다, 이거.
그렇죠. 이제 맞으면은 저거 오, 됐다. 우안? 오, 간다. 그, 그 콤보 간다.
데미지!
와, 이 심하고미.
한 콤에 씨발 벌써 레이지 바로. 원숭이 찍기 피했고. 괜찮아요, 저거. 어차피 빠져도 돼요. 그래서 빼도 돼.
아, 근데 이거 봐야 돼요.
아이고, 아이고, 안 죽어요, 안 죽어, 안 죽어. 어, 안 죽어, 안 죽어.
그렇죠.
예.
이거 안 죽을 수도 있어요.
예, 안 죽어요. 무조건 안 죽어요, 이거. 무조건 확정입니다. 안 죽어요. 괜찮아.
여기서 한번, 아, 이 상대방이 잘 버텼고, 하지만, 아,
아, 이거 좀 더 빨리 썼으면은. 괜찮아. engage 있어요, 우리. 그렇지, 괜찮아.
어, 이거 될 것 같은데요, 이거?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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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짜요! 유유유화! 짜요! 와! Good! 야, 우안 best gunplay is your sir! 이것도 all kill 해주세요.
와, 근데 바이유 무서워서 조심해야 돼요.
바이온.
진짜로. 이거 역삼kill 할 수 있는 친구예요.
미.
아, 우영씨 먼저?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됐. Wow! Best gunplay!
어디 게임, 게임에 나오는 대사 같은데요, 그거?
오! 아, 그냥, <laughs> 하자고.
<laughs> 그렇죠. 지금 대거마님도 말하고 있어요.
네.
아직 모른다고.
아, 그럼. 이야.
왜냐하면 우안이 삼 킬을 했지만은 저거 우안의 밸런스는 바이유거든요.
네, 냉철. 네, 맞아요. 슈트라마차에 빠졌거든요. 맞아도 돼요, 이거는. 아, 창 찍힌 거 끄다, 이거. 아, 인디오 쓴단 말이에요. 아, 이거. <laughs> 그 우연히 독학했어요, 그냥. 왔어요. 그렇지, 괜찮아요. 매주 빠졌어요.
어, 안 맞았고. 그 매주 안 맞은 거 좋아요, 이거?
매주 안 맞은 거 컸, 컸어요, 이거. 시커 남았거든요, 지금. 시커 한 번만 빼면 돼요. 공화랑. 공화랑 시커 있거든요. 인듀어 잘 쓴단 말이에요. 원거리 무기 잘 쓰면 안 돼요, 지금. 예. 바로 캔슬해서 들어오기 때문에, 바이오가. 원숭이 찍기 바로, 오, 스월링 잘 피했어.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아, 여기서 한번 레이지. 오, 여기서, 아, 이, 이 아저씨 왜 이렇게 구석에만 있어. 각 잡기 좋게. 이러면 근데 진짜 모르는데요? 어, 그래도 한번 꼭, 아, 진짜 모르는데요, 이러면?
오케이. 고맙다.
진짜 모르는데, 이러면?
나 진짜 몰라요. 바이오가 변수라고. 이 시커 뺐고. 씨.
오, 카드 깨졌다. 좋아요.
씨, 못 오도록.
오, 됐다. 와, 이거 버티느라고 이거 매주 쓸 수밖에 없었죠, 이거는?
어, 이거 이득이에요, 이래도. 이 벙커링만 하면 돼요, 제가. 와야 돼요.
아, 찍혔다.
괜찮아요. 이거는 그냥 감기 상태에 맞는 게 나아요.
아, 그냥 최대한 덜 맞게.
네, 맞아요. 네, 최대한 덜 맞게.
오케이. 교체 사격 타이밍 너무 좋았고요. 오케이, 얼었고. 매주 또 소모시켰어요? 오케이, 좋아요.
그렇지! 멘트 한번 쳐야 되나요? Oh, best good play, it's me! So!
아씨, 어, 방금 무슨 이게 넘어갔네.
인디오 잘 써요. 원래 바이오랑 우안 인디오 좀 잘 써요.
아이고, 스코어 이 대 영으로 바꿔주세요.
이 대 영 바로 갈게요.
자, 이거 안 맞고 처리해야 됩니다. 상성 자체는 드래고니안 랜서가 충분히 유리하지만, 오, 그렇죠. 과감한. 이 후겐 할 필요, 후겐 저장할 필요 없는데 개무섭다. 그리고 나오는 인파이터. 와, 무친. 여기요. 어, 미친. 야, 오늘 초핑에 꿀 발라놨나 이거. 왜 이렇게 초핑 잘 맞추는 거야? 진정해 우안. 인파이터한테 이렇게 많이 까지면 안 돼. 와, 이 콤보, 콤보가 예술이구만. 오, 야, 방금 방향 살짝 꺾은 것도 상대방이 위상 바로 쓰면은 따라가려고 살짝 모션 줬다가 이제 위상 안 쓰니까 그냥 그거 바로 들어가서 콤보 이은 거죠. 위상 썼으면은 바로 캐치하려고. 뇌연격 빠졌고. 어, 이거 잘하면? 아, 근데 흰착 빠졌지만 두더지 사냥으로. 어, 이거는 좀 무리수? 어, 이거 위험해요, 위험해요. 오케이, 그래도 빠졌고요. 다시 보죠. 빠졌고, 여기서 이제 위상 써야겠죠. 이제 위상 쓰겠죠. 그렇죠. 여기서 이제 한방 싸움 같이 넘어졌고요. 한콤 대 한콤 싸움. 자, 강수 빠졌습니다. 할로 전체적으로 좀 급해요. 자기 생각대로 게임이 안 되는 느낌? 아, 하지만 여기서 기상 안 맞았고요. 나무 안 맞았어요. 여기서 나무 훗 일 대 노려가지고. 이야, 예술이구만, 예술.
오케이, 시작 좋구요. 아, 이거는 방향 못 틀었고. 오케이. 오늘 우, 우안 컨디션 좋아 보이는데 우안이 초 high risk high return이기 때문에 우안의 컨디션 그 무엇보다 중요하거든요.
넌 여기까지.
오케이. 같이 묶어서. 오케이, 어퍼 빠졌고. 아, 어퍼란다. 위상 빠졌고. 오케이, 잡았어요. 살리고. 근데 콤보는 이게 <laughs> 이게 어렵긴 한데 꽤 따라하는 사람이 있는데 저거를 이제 실전에서 얼마나, 와, 뭐야, 바닥 버팔로는 얼마나 이제 그걸로 높게
인상적이군.
얼마나 이제 실전에서, 아씨 뭐라 말해야 되지? 아, 와, 백스텝 뭐야? 그러니까 그 콤보 성공률이 높게 할 수 있느냐 그게 중요해. 같이 넘어졌고요. 아이고, 방금 놓친 건 좀 큰데? 하나? 와, 까비. 지금 말이 좀 어버버거려도 방송 시간이 너무 길어서 그런 거니까 양해 부탁드려요. 오케이. 와, 이거는 상대방 힐리가 가득 차가지고 오지마로 한번 그은 건데, 와, 이걸 또 우안이 살렸어. <laughs> 당, 당신 아까 내 방송에서 아, 저 들어와서 뭐라 말한 거야? 어?
또 픽스 있죠? 그렇죠. 아이고, 저거는 한번 빨아들이는. 보리차님 안녕하세요. 아, 오케이. 아니, 상대방이 버프 키고 들어와가지고 스마 버프가 딜도 올려주는데 그 방어력도 올려주거든요. 그래서 걸만했어요. 오, 오, 와, 잘했다.
오, 미친. 와, 큰일 났다. 스킬 다 빠졌다. 어, 그래도 누웠고. 어퍼로 역으로 살렸습니다. 이걸 또 후겐 저장을 좀 늦게 해가지고 이거 한 모르겠다. 보자 일단. 와, 야, 이씨, 저거 날개 깨기 각 개잘 잡네. 제가 사실 우안 하는 거 보고 날개 깨기 command를 바꿨거든요. 원래 좀 대체 되게 멀리서 견제될 그걸로만 썼었는데 날개 깨기가 앞에 약간 선슈화가 있는데 그거 이용해가지고 근접전을 되게 야무지게 너무 잘 풀어가지고 뭘 같아요. 와, 이거 어떻게 넣는 거야 저거는. 미친. 저 후계는 저런 식으로 잡는 거 봤었는데 저 버팔로 폴은 어떻게 넣는 거야? 와, 미친. High risk high return. 야, 진짜 손 다 풀렸다. 아까 스폰빵 그거 십 차전 십일 차전 하는 동안 이제 우안 손 다 풀렸다 진짜로. 재련권 부셔버려. 재련권 부셔버려. 오케이, 어퍼싸움 이겼고요. 재련권한테 끔찍한 기억을 선사해줘. 같은 팀에서 어, 부진하고 상대팀에서 개잘하는 끔찍한 기억을 선사해줘 재련권에게. 어? 떨궜어요. 개, 개, 심지어 개꿀? 와,
인상적이군.
재련권한테 끔찍한 기억을 선물해줘버려. 재련권한테. 어?
오케이. 아이, 물론 제가 갈 수도 있지만은, 어, 밍뽀가 또 한번 디피엘에 복수를 하고 싶다 해가지고 복수를 하고 싶으면 또 복수 기회를 주는 게 맞지 않을까요? 오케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치. 아, 우승. <laughs> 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네. 아이씨, 뭐야, 바이오 각성. <laughs> 뭘 오케이야. 삼 킬 해줘. 아, 이럴 수가. 어. 아, 콤핑 됐어. 와. 그런가? 이까오. 오케이. 오케이.
넌 여기까지.
아, 근데 오케이. 야, 재량권 중국핑 그거 당나는 완벽 적응했는데 버서커는 영 아닌데? 와, 됐다.
인상적이고.
해줘, 우안. 해결 가면 질 것 같아. 제발. 아, 안돼. 어씨, 어, 제발. 맞아, 맞아, 맞아. 와. 어, 미친, 이걸 들어간다고, 역으로? 미친. 아, 네. 아, 음, 안 돼. 오케이. 아, 사십오 제 빠졌어. 오! 야, 우안이 이걸! 역삼킬을! 야.